카페 커플닷넷에서 공기업에 근무하는 남성 두 분과 만남을 가질 여성 두 분의 신청을 기다립니다. 두 분은 세종시의 한 공기업에서 근무하고 계시고요. 본가는 서울 경기권이고 현재 세종시의 아파트에서 함께 자취 생활을 하시는 룸메이트입니다. 두 분 모두 키움 히어로즈 팬으로 요즘 프로야구 경기를 보는 재미에 푹 빠져 계신데요. 여자친구랑 야구 보러 가면 좋을 것 같다고 하십니다. 입사 삼 년 차로 한창 일하느라 바쁘지만 그래도 연애도 하고 결혼도 늦지 않게 하고 싶다는 두 분입니다. 두 분의 나이는 삼십 세이고요. 훤칠하고 활달한 공기업 남성 두 분과 만나고 싶은 여성분들은 두 분이 함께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. 신청하신 여성분들의 프로필을 보고 남성분들이 만남을 결정하면 담당 매니저가 날짜와 시간을 정해서 알려드립니다. 그룹 미팅은 남성팀과 여성팀이 일 대일로 돌아가면서 대화를 나누시고 서로 마음에 들면 연락처를 교환하는 방식입니다. 미팅 주선비는 식사와 음료를 포함 팀당 십만 원이고요. 신청은 아래 연락처로 하시면 됩니다.